아유, 얼마나 아침부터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아, 예. 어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형님 혹시 기다리실까봐 하루 종일 기다리시지 말라고 그냥 일어나자마자 잠도 못 자고 그냥 갔다 왔습니다.
아유,
한국의 은행은 9시 시작한답니다. 9시부터 서 있습니다.
고급 인력이 너무 고생했네.
아, 오늘 가게 문 열어야 돼요, 저녁에.
아무튼 성진아우님 때문에 내가 용기도 나고 희망도 갖고 더 열심히 살아보겠다는 생각이 들지. 그게 사실 쉽지 않거든.
백살까지 하고.
그 누군가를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 왜 말이 없어? 담배만 피고 있네?
아, 저 카메라 키면 잘 말 못해요. <laughs>
<laughs> 우리 봉성진님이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하는 분들이 보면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이제 아시겠지.
머리 빡빡 잘랐어요.
아유, 장군님이야. 아우, 나는 근데 그 목걸이하고 팔찌가 계속 너무 탐나네. 팔찌 한번 보여줘봐. <laughs> 아, 진짜 죽인다. 내가 이따가
너무 관심 안 돼.
오후 영상에 간단히 해가지고 올려갖고 소개를 해도 되겠지요?
예.
<laughs> 라미하고요. 지금 우리 봉성진님이 웨스턴 유니언으로 800불 보낸 거, 예, 찾으러 왔습니다. 웨스턴 유니언은 그 한국에서 제 영문 이름, 전화번호만 있으면 송금이 가능해요. 그리고 10자리 핀이 정해지거든요. 그 10자리 핀만 제시하면 바로 돈을 줍니다. 아, 여기 막아놨네요. 라미를 지금 안고 촬영 중입니다.
사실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누군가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살아가는 이유이면서 세상은 냉정하지 않다. 진실되고 정의롭게 거짓하지 않고 어려움에 부딪히다 보면 그 누군가의 도움의 손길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앞으로도 코로나가 완화되고 종료돼도 정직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봉성진님이 그 전에 한 20일 전에도 후원을 해주셨어요. 50만 원을 보내면서 제가 어저께 물어봤어요. 도대체 나를 도와주는 이유가 무엇이냐. 내 영상에서 내가 도와달라고는 얘기하지 않았다. 그랬더니 다른 유튜버님들 영상을 많이 봐왔고 그동안 그러다가 히트맨님 영상을 보게 됐는데 솔직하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것과 뭔가 굉장히 절실하다는 것을 느꼈답니다. 제 영상 중에 제가 한국으로 나간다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한국에 나가서 무엇이든지 해야 되겠다. 아, 이분은 한국으로 나오면 이분 얘기 나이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지금. 차라리 라오스 생활비 적게 들어가는 한국의 3분의 1밖에 안 들어가는 곳에서 유튜브 영상 찍고 단톡방 운영하면서 교민들 봉사하고 자신도 넉넉치 않은데 나눔의 손길에 쫓아다니는 이분은 도와드려서 라오스에서 생활하시면서 코로나가 종료되고 일이 잠시 잠잠해지면 분명히 이분은 원금만큼 그 이상은 갚을 뿐이다라는 확신을 가져서 돕기로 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코로나 끝나면 이제 한국에서 혼자 사시는 우리 성진님 외에 많은 분들이 오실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안내도 해드리고 비즈니스 연결, 비즈니스까지는 아니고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드리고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수수료를 먹겠다고 하면 제가 나쁜 놈이죠. 그냥 있는 그대로 도와드리고 서로 진짜 피를 나눈 형제는 아니지만 앞으로 살아가는 20년, 30년을 같이 할 수 있는 동반자라고 생각을 저도 하고, 저를 도와주시는 성진님도 토니김님도 또 우리 영철님도 주장남님도, 목포에 계셨던 지금은 저하고 연락이 끊긴 도현님도 다 라오스 오시면 제가 그것 이상으로 갚아드리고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다 잔뜩 맘먹고 있어요. 서로 없는 것을 주고받고, 근데 저에게는 지금 너무나 절실한 거죠. 너무나 감사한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 그 성재님하고 대화한 거, 영상통화한 것도 제가 잠시 공유할 겁니다. 자, 잠깐 은행 볼일 봐야 되니까 영상 멈춥니다. 라미랑 또 다른 은행 왔어요. 오, 아까 그 백화점에 있는 폰사반 은행에서요, 750불을 주면서 라오깁으로 주려고 그래요. 라오깁. 라오깁으로 주면 100만 깁 차이가 나는 거예요. 사기죠, 사기. 100만 깁은 90불 차이가 나요. 750불 보내고 640, 660불을 찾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달락사오 지금 달러로 주는 은행에 새로 왔어요. 새로. 라미 데리고. 예, BCEL로 왔습니다. 아, 라오스 사람들 지금 점심시간이네요. 그래서 은행을 바꿔서 라미 데리고 둘이서 다니고 있어요, 지금. 라미 엄마가 지금 몸이 아파가지고 라미를 안아주질 못해요. 한 3주 동안 그래요. 그래서 라미를 제가 보고 데리고 다니고 운전하고 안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좋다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라오스 은행이 참 그래요. 외국인 상대로 800불을 보내고 보낼 때 수수료를 61불을 줬는데 여기서 받는 거는 750불. 그럼 750불이면 라오깁으로 지금 800만 깁이 넘어가요. 근데 709만 깁을 주겠다는 겁니다. 얼마가 손해가 나요. 그래서 은행을 옮겨온 겁니다. 영상 좀 이따 또 이어갈게요. 이 은행이 좀 착한 은행 같아요. 그 라오스 은행도요, 눈 뜨고 코 베가요. 아까 그 폰사반 은행 800불을 보냈는데 750불이 왔어요. 성재님은 보낼 때 61불 수수료를 줬어요. 861불. 750불 받았으면 라오깁으로 받으면 800만 깁 이상을 받아야 되는데, 야, 709만 깁을 준대요. 도대체 얼마를 해먹는 겁니까? 이해할 수가 없죠. 거의 90불 정도를 또 제낄라고 그래서 달러로 주는 은행을 온 겁니다. 지금 라미를 한 손으로 안고요. 아, 이 창조경제하는 라오스 경찰들 사무실이네요. 그래서 이제 은행에서 돈을 바꿔가지고요, 주차장 있는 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라오스, 태국이나 환전, 그래서 우리가 사설 환전소를 이용을 하는 건데, 사설 환전소에서는 유니온페이를 바꿔주지 못하거든요. 오늘 너무나 감사하고 그간 고민이 좀 해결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같이 살 수 있고 코로나가 끝나서 좋은 날 와서 저도 다시 돕는 일들 하고 기쁨은, 근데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되고 어려움과 슬픔은 나누면 절반이 된다고 하죠. 예, 그 말이 정말 딱 맞는 오늘 하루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집 쪽으로 가는 거예요. 오늘 영상을 제가 짐벌 없이 그냥 그 성재님하고 통화하는 내용 한 1분여 들어가고요. 라미를 안고 걸어다니면서 화면이 조금 흔들렸던 점을 용서하여 주시고요. 빨리 정상화돼서 정말 좋은 날 서로 나누고 베풀고 기뻐하며 창조적인 경제활동이 돼서 다시 생활 속의 여유를 회복하고 하고 싶은 것들과 원하는 모든 것들을 이루는 18개월 전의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래야 사기꾼들도 없고 교민사회에 아픈 일들도 없을 거 아닙니까? 툭툭이 기사들도 장사가 안 되니까 길에 쭉 서 있네요. 자, 이 팍손 백화점에 있는 아까 저 은행이 어우, 수수료를 그렇게 떼어 먹으려고 달러를 안 주고 라오킵을 준다. 이게 지금 백화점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나중에 오세요. 백화점에 맛있는 것도 있는데 지금은 뭐 문을 부분적으로 열고 그래서 100% 가동은 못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3개가 여기 붙어 있어요. 팍손, 비엔짠 센터, 디플러스 클럽. 비엔티엔도 상류층들은 여기 많이 오죠. 아유, 다리 잘라진 분이 걸어가시고 계셨는데 저분은 상위 형사는 아니고요. 아마 마약 관련해서 다리를 절단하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오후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라미가 이렇게 차에서 잠이 들었어요. 아빠 안고 다니다가. 예, 오늘은 이 라미 잠자는 모습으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잘 자죠? 이쁘죠? 아, 정말 저 딸바보 되고요. 우리 라미 없으면 진짜 못 살 것 같아요. 라미 때문에 제가 라오스의 힘든 생활을 이겨내고요. 또 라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제게 힘을 주십니다. 늙음하게 낳은 우리 딸아이 라미가 복덩이라고 우리 일파 스님이 그랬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숲 좋은 길을 갑니다. 이렇게 평화롭고 안정감을 주는 길처럼 국내에 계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과 해외에 있는 교민 여러분들, 이제 빨리 코로나로부터 해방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또 내일 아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